안녕하세요. 수학과 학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유리수와 무리수 이 두 가지를 비교하는 무엇이 더 많을까에 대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선 제 친구들한테 항상 이제 유리수와 무리수 중에 무엇이 더 많을 것 같냐라고 물어보면 두 개가 다 무한인데 어떻게 비교가 되냐라고 말을 합니다. 하지만 무한에는 두 가지의 무한이 있습니다. 셀 수 있는 무한이 있고 셀 수 없는 무한이 있습니다. 그거를 조금 다르게 표현을 하면 가산집합과 비가산집합이 있는 겁니다. 가산집합은 셀 수 있는 무한입니다. 어, 예를 들어보죠. 짝수의 집합이 있습니다. 이거는 셀 수 있습니다. 이, 사, 육, 팔 이런 식으로 셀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게 셀 수 있다라는 거는 뭐 이거는 지금 센 것 같지만 어, 상당히 애매하죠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구별할 수 있느냐, 자연수와 일 대일 대응이 되는지를 보면 됩니다. 짝수를 해보면 왼쪽에는 자연수의 집합이 있고 오른쪽에는 짝수의 집합이 있습니다. 일은 이에 대응을 하고 이는 사에 대응하고 이런 식으로 짝수에서 빈칸이 없이 모든 짝수가 다 대응이 되죠. 이런 것을 우리는 일 대일 대응이라고 합니다. 이런 경우 짝수는 가산집합이고 셀 수 있는 무한입니다. 자, 오늘은 무리수에 앞서서 먼저 유리수가 가산집합인지 비가산집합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결과를 먼저 말씀드리면 유리수는 가산집합입니다. 셀 수 있다라는 뜻이죠. 자, 그럼 지금 어떻게 유리수를 자연수와 일 대일 대응을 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쓰고요. 이렇게 쓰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왼쪽은 분모가 되고 위쪽에 있는 숫자는 분자가 되도록 설정을 하겠습니다.
이런 식으로 쓰겠습니다. 뭐 나머지는 생략을 하고 어, 어느 방향으로 가도 상관없는데 얘를 먼저 시작을 하죠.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 끝에 도달을 하게 되면 오른쪽으로 한 칸 가게 되고 다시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. 끝에 도착했으면 한 칸 내려가게 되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요. 그리고 도착했으면 한 칸 이동해서 다시 이런 식으로 가게 됩니다. 여기에도 뭐가 있고 이렇게, 그리고 이런 식으로요. 자, 이렇게 봤을 때 겹치는 부분이 있죠. 예를 들어서 일분의 일과 이분의 이는 같은 숫자입니다. 이런 건 그냥 생략하고 넘어갑니다. 음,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. 이런 것들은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일분의 오 다음에는 바로 여기 있는 숫자로 넘어가면 되는 겁니다. 어, 일분의 삼 다음에는 바로 삼분의 일로 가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거를 오른쪽에 적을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왼쪽에는 자연수를 적겠습니다. 자, 모두 대응이 되죠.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오른쪽에서 빠지는 유리수가 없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유리수를 모두 대응을 시켰습니다. 위에서 말한 것처럼 자연수와 일 대일 대응이 가능한가 해서 유리수는 가능하죠. 그렇기 때문에 유리수는 가산집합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해가지고 유리수가 가산집합인 걸 알게 됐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무리수는 가산집합인지 비가산집합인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스포일러를 하자면 무리수는 비가산집합입니다. 가산집합과 비가산집합, 하나는 셀 수 있는 무한이고 하나는 셀 수 없는 무한입니다. 당연히 셀 수 없는 무한이 셀 수 있는 무한보다 더 많겠죠. 그렇기 때문에 무리수는 유리수보다 더 많다라고 표현을 합니다. 자, 그거에 대한 증명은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